자, 안녕하세요. 짱브론입니다. 자, 오늘은 어, 토이즈 에라라는 회사에서 나온 어, 스파이더맨 투의 닥터 옥토퍼스 그 제품을 어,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자, 박스 디자인부터 보면은 어, 닥터 옥토퍼스의 어, 전체적인 그 사진이 어, 블랙 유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깔끔하게 좀 나와 있고요. 어, 글자는 더 오씨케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 대 육 사이즈고요. 어, 그리고 박스 옆면에는 이렇게 어, 촉수 그 네 개의 촉수 모양의 그 마디마디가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박스 디자인은 크게 어, 뭐 크게 멋있거나 뭐 되게 특별한 부분은 없고 되게 블랙 느낌의 아주 깔끔한 어, 느낌이에요. 자, 본격적으로 이제 피규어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피규어는 짠! 자, 스탠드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스탠드는 더 오씨케이라고 되어 있고 어, 나무 바닥 같은 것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요 고정 지지대, 액션 지지대가 어, 굉장히 길게 되어 있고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어 있어서 요렇게 공중부양을 해서 높이 띄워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피규어 자체는 굉장히 싱크로, 싱크로율이 굉장히 높고요. 어, 그리고 저 고글, 그리고 코트가 두 개 들어가 있고 가운데 어, 요 벨트, 벨트도 모양이 아주 디테일하게 잘 돼 있어요. 좀 가까이서 보시면 더 잘 보이시죠? 자, 쇠 재질로 된, 어, 디테일한, 어, 자, 배의 이 거치대 요 표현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죽 코트도 여기 반팔, 반팔, 어, 민소, 민소매, 어, 롱 코트 하나, 그리고 바바리 코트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고요. 어, 고글 말고 원래 원작에서는 선글라스도 끼는데 선글라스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 모양은 요거 말고도 주먹 쥔 손, 그리고 뭐 손가락질 하는 손, 요렇게 한 네 개 정도가 더 들어있고요. 자, 요 고글을 한번 내려서 보도록 할게요. 요 고글 뒤에는 고무줄처럼 밴드로 돼 있어 가지고, 어, 헤드를 크게 손상시키지 않으면서도 잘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자, 얼굴 눈빛이 굉장히 강렬하고 살아 있습니다. 무빙 아이는 아니고요. 한쪽을 계속 앞쪽을 바라보고 있는, 어, 고정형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요 제품을 한번 뒷부분까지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원형 선반에 놔두고 한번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그리고 코트에 저 와이어가, 예, 어, 철사가 들어 있어 가지고 어, 무빙, 그러니까 액션을 잡기에, 포즈를 잡기에 참 괜찮고요. 요 뒷부분에 이제 촉수를 꽂을 수 있도록 네 군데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 가죽 코트가 네 군데가 좀 찢겨 있고요. 십자가 모양으로 좀 찢겨져 있고, 어, 그, 그쪽으로 이렇게 등 뒤로 빼시면, 어, 그게 촉수를 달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가운데 바지 쪽 이 벨트는 없고, 요, 어, 벨크로로 돼 있어 가지고 찍찍이로 이제 붙였다 뗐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여기까지 보시고 이제, 어, 촉수가 제일 중요하죠, 닥터 옥토퍼스는. 자, 이 뒷부분에 촉수를 달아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촉수가 이렇게, 어, 요런 촉수들이 네 개가 있어요. 자, 길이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 마디마디가 거의, 어, 한 삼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마디 하나하나 다 여기 버클 같은 걸로 다, 아까 하나하나씩 다 껴져 있, 껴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다 하나하나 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디마디가 다 움직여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움직여서 자세를 취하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되게 뭐라고 해야지, 힘이 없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자세 고정력이 굉장히 좋아요. 자, 거두절미하고 한번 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좀 펴서 이렇게 여기도 관절이 있고 이쪽에도 관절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잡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도 굉장히 디테일이 좋고 아주 디테일은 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 정도면. 네. 자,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좀 불안정하니까. 자, 여기 요 구멍에 지금 이 구멍을 그냥 눌러서 끼는 거예요. 조금 빡빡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 힘을 주셔가지고 끼면은 딱 소리가 나죠? 이렇게 하나씩 끼고, 아이고, 하나 꼈는데 벌써 힘이 드네요. 자, 그리고 요쪽도 잡고서 딱 소리가 나게끔 끼워줍니다. 아이고, 이게 무게가 좀 있어서 그런지 뒤로 좀 처집니다. 이, 그런 부분을 좀 주의해 가지고 조심스럽게 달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네 개를 다 끼고, 야, 이거 보면은 저는 약간 매트릭스의 그 촉수 괴물들 있잖아요. 어, 그런 괴물들 표현할 때도 좀 좋은 것 같아서 이 촉수만 좀 따로 판다면 좀 구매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어, 얼마든지 구매하겠습니다. 이거는. 어, 꼭 이걸 다시 좀 판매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자, 이렇게 앞쪽으로 자 해주고, 이것도 앞쪽으로 해주고, 자, 일단 앞에 아우라를 보기 전에 뒷부분부터 보여드리는 센스! 자, 뒤에 요 고정대 때문에 여기 뒤에 뽐새가 좀 아주 멋지진 않지만, 일단 요 촉수가 네 개의 촉수가 좀 살짝 붙이기만 해도 좀 웅장합니다. 자, 이제 앞으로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습니다. 이게 지금 워낙 자세가 좀 크게 나와서 음, 이게 한 번에 다 풀샷으로 잡히지가 않네요. 자, 조금만 더 자세를 잡아주고 풀샷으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살짝 피면서 요런 거를 모양을 좀 잡아주는 게 좀 예쁘겠죠? 자, 요렇게 모아도 모아서 모양을 내도 되고, 이거를 펼쳐도 됩니다. 근데 펼치는 게 아무래도 훨씬 임팩트가 있어요. 야, 이 촉수형의 이런 피규어는 제가 처음 만져보는데, 어, 굉장히 멋있습니다. 굉장히 멋있고요. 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제 모양이 딱 고정이 된다는 게, 어, 생각보다 큰, 어, 느낌이 있습니다. 큰 뭐. 자, 살짝 좀 뒤로 가고, 자, 풀샷으로 좀 잡아보려고. 자, 그리고 다리 모양을 살짝 좀 잡아줄게요. 요 전체적으로 하체는 조금 다리가 생각보다 길어요. 이 배우가 키가 큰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다리가 은근히 좀 길고, 어, 그래가지고 바지도 좀, 음, 바지의 질이나 이런 거는 뭐 크게 좋지는 않아요. 그냥 깔끔합니다. 예. 요 하체 발 종아리부터 해가지고 발목 부분이 너무 얇아가지고 약간 이제 옷이 조금 남아 도는데, 어, 그런 부분들은, 어, 옷을 잘 모양을 좀 잡아가지고 좀 커버해 주시는 걸로, 어, 잡아주시고, 요렇게 철사가 들어있어서 모양을 마음껏 낼 수가 있습니다. 바람에 펄럭이면서 이렇게 좀 상체도 좀 드러나 주시고, 주시고요. 자, 어떻습니까? 조금 더 옆으로 가면 아, 멋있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어, 회전을 해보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초 네 개의 촉수가 진짜 압권이네요. 물론 촉수를 달지 않았을 때도 이 배우 자체는 어, 거의 싱크로율이 좋기 때문에 어, 피규어 자체로도 괜찮은데, 확실히 요거를 다니까 어, 이 부피가 굉장히 커진 것 같은 느낌이고요. 실제로 봤을 때는 어우, 되게 굉장히 압도적입니다. 이게 촉수들이 굉장히 디테일이 좋아요. 그리고 자, 일단은 이렇게 보여드리고, 요 고글을 한번 쓴 모습도 한번 좀 보면은 괜찮겠죠? 아까 초반에 썼었는데 또 이 촉수를 또 다 알고 있었을 때에 어, 고글을 쓴 모습이라 뭐, 또 기대가 되죠? 자, 한번 볼게요. 자, 어, 이것도 굉장히 멋있죠? 이거 자체로 그냥 전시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이걸로 지금 디오라마를 좀 구상 중에 있어요. 지금 뉴욕 빌딩, 그 빌딩 그 사진을 좀 입수를 해서 지금 구매를 해서 그거를 좀 액자에다가 좀 넣고, 어, 고, 그 뉴욕 배경으로 해서 이 닥터 옥토퍼스가 어, 뭔가 이렇게 무빙을 하고 있는 그런 액션, 그리고 어, 집을 좀 파괴시키고 있는 그런 액션들을 좀 디오라마로 해서 좀 보인다면 좀, 음, 지금 이 자체로도 멋있지만 아마 그 멋있음이 조금 배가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었던 것들이 아직 조금 지체가 좀 되고 있는데요. 어, 저는 이제 빨리 빨리빨리 좀 만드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천천히 제가 생각했던 것들을 어, 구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런 상태고, 또 여기 들어있는 지금 액세서리 중에 음, 굿즈 등에 요 은행 저 뭐예요? 돈꾸러미 같은 그게 네 개가 있어요. 자, 요렇게 네 개 중에 요런 거를 좀 이렇게 이 촉수들이 잡고 있는 걸 표현을 좀 해준다면 요것 또한 재밌겠죠? 굉장히 가벼워서, 어, 무게가 있지 않기 때문에 잘 잡힙니다. 조금 주의할 게, 요게 지금 지지대가 조금 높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좀 잡, 잘못하면 앞으로 꼬꾸라지거나 하는 경향이 좀 있으니까 그런 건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 손으로는 좀 안 잡히고 여기는 좀 잡힐 것 같죠? 그렇지. 은행에서 은행을 털고 나서 지금 스파이더맨하고 지금 이런 돈꾸러미를 던지면서 싸우는 장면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한 굿, 굿즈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이런 장면들이 좀 표현이 되고요. 또 선글라스를 이렇게 내리면 내리고 잘 내려지네요. 자, 내리고 조금 시선을 좀 취해주고, 멋있죠? 네. 자, 또 한 바퀴 회전으로도 아름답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뭐 단추나 뭐 이런 표현들도 괜찮고, 음, 뭐 전체적으로는 깔끔해요. 네. 근데 제일 임팩트가 있었던 건 아무래도 그 촉수 네 개가 이런 식으로 나온 피규어를 제가 본 적이 없고, 또 저렇게 자세가 고정이 잘 되는 걸 또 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어, 가격은 저는 이십팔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어, 지금 제가 알기로는 작년에 나와가지고 지금 거의, 어, 거의 단종에 가까워 오고 있는데, 어, 구매를 하시는, 하시면 굉장히 조-, 만족감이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예. 어, 빌런들이 또 은근히 매력이 있어요. 메인 그 액션 히어로들 주인공들의 매력도 충분하지만 이렇게 빌런들이 가지는 빌런만의 또 매력들도 어, 무시 못합니다. 예, 특히 스파이더맨 투에 나왔던 이 닥터 옥토퍼스는 그 좀 악당, 제가 영화관에서 봤을 때 그 악당으로서의 어, 한 번 나오고, 음, 한 번 나오고 사장되기에는 조금 아까운 그런 면이 있었죠. 그래서 요번에 또, 어, 스파이더맨 시리즈에 어, 예전 스파이더맨들과 함께 또 이렇게 다 같이 또, 어, 이 닥터 옥토퍼스도 이 예전 그 배우 그대로, 어, 출연을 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반가운 마음도 있었고, 어, 그렇습니다. 네. 자, 닥터 옥토퍼스 피규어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어, 항상 조금 더 노력하고 조금 더 많은 것들을 자주자주 업로드해서 좀 보이고 싶은데 제가, 어, 그러지 못해가지고 굉장히 죄송하고요. 어, 굉장히, 어, 자주자주 영상을 좀 올리고 제작하고 만들고, 어, 좀 노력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짱브론이었습니다.